다니엘.
제5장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베풀다.
오늘이 한글날인데 이 577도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이 한글날을 기념하기가 조금은 부끄럽다, 이런 지적도 나와요.
그렇죠. 우리 주변 생활 공간에 많은 곳곳에서 외래어를 많이 쓰는데 특히 뭐 중국 관광객들 많은 식당 같은 데 한자로 써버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읽어봐도 무슨 음식인지 잘 몰라요.
예. 그렇죠. 예.
사실 사진이나 그림을 보면 대충 감이 잡히는데
네네.
예.
또 어떤 경우는 뭐 일본어를 그대로 쓴다든지 또 영어를 그대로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심지어는 뭐 주변에 고가의 아파트로 알려진 이런 이제 아파트들도 거의 대부분 외래어를 씁니다. 물론 이것이 어떤 뭐 시대의 분위기를 반영하고 또 우리 사회가 개방화되다 보니까 외국 사람들이 좀 익숙한 표현을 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긴 하지만
그렇죠.
네.
이 한글의 577번째 맞이한 한글날에 야, 이렇게 많은 외래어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돌아오는 것이 과연 좋을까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하게 됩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메뉴판도 뭐 간판도 있지만 사실 MZ세대에서 치킨에 대한 얘기할 때 뭐 닭모치, 오저치 뭐 이런 <laughs> 말들이 있다 그래요.
그렇죠.
전 처음 들어봐요.
네, 저도 처음 듣고 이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예.
닭무치는 당연히 모든 치킨은 옳다. 그리고 오저치는 오늘 저녁으로 치킨 어때를 이제 줄여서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하는데 좀 재치있고 재밌긴 하지만 처음 듣는 사람들은 조금 무슨 말이지?
아, 너무 줄였네요. 네.
라고 의아할 수 있는 수준인데 이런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뭐 신조어라는 이야기들이
예.
예.
있는데 그 속도를 저도 따라가지 못합니다. 네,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그러니까요.
네.
캘박이라는 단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아십니까?
누가 저한테 얼마 전에 문자를 그렇게 보내서 사실 그 포털 사이트 찾아봤습니다. 무슨 뜻인지.
맞아요.
당연히 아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몰랐는데요.
몰랐습니다. 예.
캘박이 이제 캘린더 박제라고 일정과 약속을 꼭 저장해 놔 이럴 때 이제 쓰는 단어라고 하는데요.
예.
대지런하다. 이거는 좀 해석이 가능할 것 같은데 평소에는 게으른데 먹을 때만 부지런한 행동을 말한다고 하고요.
아, 네네. <laughs> 네네.
분조카에서 저는 먹는 건 줄 알았습니다.
네.
분자 같은데 분위기 좋은 카페, 뭐 알잘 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를 줄인
예.
아, 네.
거라고 하는데 언어의 효용성이나 신속성도 좋지만 또 대다수들이 통용할 수 있는 단어를 쓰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죠. 시대적 변화는 있지만 한글의 고유성은 보존을 해 나가야겠습니다.
한글날은 일제강점기였던 1926년 조선어 연구회가 기념한 가갸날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한글 누가 만들었을까요? 아, 다들 아시죠?
늘 우리 주위에 있는 그분, 바로 세종대왕님입니다. 아이고, 사랑합니다. 자주 뵙고 싶어요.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만드신 10월 9일을 우리는 해마다 한글날로 기념하는데요. 그런데 처음에는 한글날이 아니었다라는 사실 아십니까? 세종실록을 보면 말이죠. 이달에 훈민정음이 이루어지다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가르칠 훈, 백성민, 바를 정, 소리음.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이지요. 세종대왕은 처음에 한글을 훈민정음이라 이름 지었습니다. 그러다가 1926년 일제강점하에서 조선어 연구회가 우리나라의 민족성을 되살리겠다라는 취지에서 처음으로 가갸날이라는 기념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한글을 처음 배울 때 나오는 두 글자를 조합한 거지요. 이후에 조선어 연구회의 기관지죠. 한글이 창간된 이후 1928년부터 한글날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1940년 경상북도 안동의 광산김씨 종갓집 서구에서 우연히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됩니다. 이 해례본은요, 훈민정음을 만든 목적과 창제 원리 등을 설명한 일종의 해설서인데요. 한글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었다는 것도 비교적 널리 퍼진 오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떤 오해냐? 한글, 즉 글자가 등록된 것이 아니라 훈민정음 해례본이 1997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글자는 말이죠, 보통 오랜 시간 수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지죠. 한글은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만든 사람과 시기, 방법이 밝혀져 있습니다. 분명한 출생증명서가 있는 셈인 거죠. 자, 이렇게 자랑스러운 한글이 일본어 잔재나 외래어로 훼손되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올해 한글날은요, 외래어 안 쓰기, 아름다운 우리말만 쓰기 실천해보는 거는 어떨까요?
그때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